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12월 23일이고요. 올 들어 가장 추운 날씨입니다. 오늘 여기가 충남 예산군 출렁다리로 유명한 예당호 근처인데요. 오늘 기상청 발표로 영하 17도이고요. 이곳 벌통에 있는 곳의 최저기온은 약 영하 12도까지 내려갔습니다. 아침에 보니까 그렇게 많이 죽진 않았지만 어제보다 조금 더 많이 죽었어요. 이것은 제가 가온판 온도를 너무 많이 올렸기 때문인데요. 자, 이건 CCTV 화면이고요. 2023년 12월 23일 00시 27분에 영하 11.2도입니다. 마이너스 11.2도 외부 기온이, 벌통 내부 기온은 3.1도로 떨어졌고요. 자, 이것은 새벽 6시 56분이고요. 영하 12.8도네요. 영하 13도, 그 다음에 1.9도로 떨어졌습니다. 벌통 내부 기온이. 저는 지금 가온판을 써가지고 모든 벌통에 전기 가온판을 넣어서 무월동을 해서 지금 산란을 받고 있거든요. 이렇게 추울 때는 이게 참 딜레마입니다. 이게 온도를 많이 올릴 수도 없고. 자, 지금 이것은 7시 49분이고요. 온도가 조금 12.8도입니다. 지금도 영하 12.8도, 1.5도입니다. 벌통 내부 기온은. 자, 지금 9시 26분이고요. 이제 조금 올라왔으면 온도가 마이너스 9.2도요. 벌통 내부 기온은 3도로 올라갔네요. 영하 12도에서 영하 9도 정도로 올라가니까 여기가 1도 정도에서 지금 3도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요. 지금 밖에 나가서 지금 여기 양봉장까지 오는데도 바로 집 뒤로 돌아오는데도 아주 그냥 여기 눈보라를 헤치고 와야 됩니다. 꽁꽁 얼어가지고 아주 위험하고요. 어쨌든 집 뒤가 여기가 아늑해서 기상청 발표로는 영하 17도이지만 여기는 지금 12도, 영하 13도 정도가 내려갔잖아요. 최저기온이. 벌 여기에 두 마리 죽었고요. 다 고열로 죽은 거예요. 가온판 온도를 너무 뜨겁게 해서. 이게 벌통이 자꾸 낮아지나 이게 높아지나 여기가 안 맞네. 딱 맞춰놨었는데 뭐 지금 추우니까 어쩔 수 없고요. 벌들도 여기는 안 죽었는데 여기가 하나 한 마리, 이게 다 고열로 죽은 거라니까요. 둘, 셋, 넷, 다섯 마리 죽었네요.
많이 죽진 않지만 매일 그래도 몇 마리씩 죽으니까 참 이게 걱정입니다. 여기는 한 마리 죽었고요. 전부 고열로 죽은 거라니까요. 가온판 하시는 분들 겨울에 벌이 죽는다는 영상을 내가 못 봤는데 죽어도 안 올리는 건지 어쩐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60도로 맞춰놨다고요. 이거를 50도로 다시 내렸습니다. 자, 저는 지금 맨 좌측 이쪽 벌통에 온도계 센서하고 온도조절기를 설치를 했고요. 온도계 센서를 벌통 바닥에 놨어요. 이게 선이 흐물흐물 하잖아요. 이거를 중간이나 위쪽에다 놓아야 원칙인데, 그렇게 하려면 여기다 또 뭔가를 해야 이게 흐물흐물해서 중간에 놓기가 나쁘다고요. 그리고 저는 제가 그 얼마 전에 발명특허 출원을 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에 사양액과 사양수를 이 오른쪽에 넣어 놨다고요. 그래서 이 센서를 중간에다 달기가 나빠서 바닥에 지금 놓고, 다시 말해서 맨 좌측 벌통 단상입니다. 이 벌통의 바닥 온도를 재서 모든 벌통의 온도를 지금 맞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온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어쨌든 지금까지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벌도 많이 죽였지만 지금은 이제 온도를 최적으로 맞췄어요. 조금 전에 봤다시피 이 정도 죽는 벌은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영하 17도인데 어떻게 할 거예요. 이렇게 추울이라고는 미처 생각을 못했어요. 저는 젊었을 때 전방에서 군대 생활을 했기 때문에요. 강원도 철원 오지 가서 영하 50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에서도 군대 생활을 했어요. 그러나 지금 남한에서 영하 50도로 떨어지는 데가 어디 있어요? 없지, 지금은. 그런데 지금 영하 17도라는 것은 참 이게 작년에는 내가 온도를 이거 가온판을 저도 올해 처음 써보는 거니까 작년에는 온도계를 설치를 안 했지만 작년에도 이렇게 추웠을까요? 나는 올해가 지금 요 근래 들어서는 가장 추운 것 같은데요. 올해같이 이렇게 추운 적이 없었잖아요. 어쨌든 이게 예전에 내가 처음에 가온판 설치하고 첫 추위가 왔을 때 70도까지 올린 적이 있어요. 70도로 올라도 벌통 내부 온도가 10도, 13도밖에 안 올라가서 그랬고요. 그때 소비가 녹아내려 가지고 벌이 무진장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60도 이상 올리지 않는데요. 지금 50도로 내렸습니다. 밤에 영하 13도까지 내려가니까 50도로 내렸고요. 지금 기상청 발표로는 영하 17도라고요. 일단 50도로 맞췄고요.
아주 완전히 겨울왕국입니다. 야, 이 지구온난화, 지구온난화 해봐야 지구 전체로 봐서는 그러니까 쌤쌤이다. 어느 쪽이 더우면은 어느 쪽은 춥고, 그러니까 지구 전체적으로 봐서는 똑같아요. 예나 지금이나 지구온난화 떠들어봤자 이게 무슨 지구온난화예요. 어쨌든 이 벌통이 제일 많이 죽었고요. 한 아까 6마리 죽었나요? 이거는 오늘 낮에라도 한번 열어보던지. 여기는 세력이 커서 그래요. 세력도 많고 산란, 봉판 모든 벌통에 대부분 산란이 다 있다고요. 이번에 강추위가 너무 오래 지속돼 가지고 지금 큰일 났어요. 이거 빨리 내가 뭘 해봐야지. 그 벌통 육아방의 온도는 떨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애벌레 물어낸 건 한 통도 없잖아요. 애벌레를 물어내지 않았다는 것은 육아방 온도는 무조건 18도 이상이고, 지금 고열로 죽은 것은 벌통 안에가 너무 뜨거워서 죽은 게 아니고요. 벌통 안에는 아무리 바닥이지만 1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육아방 온도는 19도 이상이지만 여왕이 알을 낳으려면 32도 이상 나와야 되는데, 글쎄요, 32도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지금 벌들이 죽은 것은 가온판을 60도까지 밤에 올려놓으니까 가온판에 가서 앉아 있다가 그냥 그대로 죽은 벌들이라고. 이게 몇 마리씩 죽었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정도 죽는 것은. 지금 영하 1도로 떨어지, 아니 영상 1도로 떨어지는데 가온판 온도를 안 올릴 수가 없잖아요. 이 보온을 지금 4겹이나 덮은 거라고요. 보온 덮개를. 이 벌통이 제일 많이 죽었으니까 요걸 한번 열어봐 가지고 그것은 다음 영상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